자, 이천이십삼 항저우 아시안게임 남자 개인전입니다. 한국의 신진서와 중국의 양딩신 선수가 개막전에 만났어요. 자, 예선전인데요. 신진서 선수와 양딩신이 첫 판에 만났습니다. 자, 물론 예선전이라 진다고 탈락은 아니지만 조 일 위 순위가 걸려, 걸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대국이죠. 신진서 선수의 흑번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고, 아시안게임은 각자 한 시간에 삼십 초 삼 회, 덤은 일곱 집 반입니다. 신진서 선수의 흑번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고요. 일단 의도적으로 대각선을 뒀어요. 왜냐면 일곱 집 반이니까 전투를 해야죠. 자, 그리고 어깨를 짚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가죠. 신진서 선수가. 일곱 집 반을 상당히 의식한 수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두어가고 여기를 협공하니까 이제는 날일자 너무 중요하죠. 뭐 이쪽 이런데 손을 빼는 거는 이 날을 미는 자리, 흑이 둔다면 미는 거죠. 이게 너무 좋은 자리죠. 여기 두니까 여기까지 지켜가고, 초반에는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됐습니다. 아, 두 선수는 지금까지 열세 번을 만나서 신진서 구단이 칠 승, 양딩신 구단이 육 승을 거뒀습니다. 상대 전적은 비슷해요. 하나 젖혀서 이 단을 젖히고, 이 또 좋은 수죠. 이거는 이제 이렇게 느는 거는 막아서 그냥 네 점이 죽어서 안 좋고, 이렇게 두는 건 있는데 이건 단수 한 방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이 젖힌 수가 좋은 수인데, 만약에 백이 이렇게 치고 이으면 요 네 점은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걸 끊으면 못 나가죠. 잡히니까. 이걸 쳐서 잡을 순 있는데 빵 때림을 주는 거기 때문에 잡아도 좋지가 않습니다. 예, 흑이 손을 빼고 둬버리면. 그래서 이거는 흑, 백이 소탐 대실이에요. 실전에 재밌는 수를 보여주죠. 양딩신. 붙여 끊기. 일로 치고 나오면 여기를 치고 이걸 쳐서 수를 내겠다는 뜻이에요. 양, 신진서 선수가 굉장히 간명하게 둡니다. 여기를 단수치고 이걸 단수치고 이렇게 이어서 한 점을 그냥 버리는 판단을 합니다. 자, 여기서는 신진서 선수가 일로 치는 거는 안 돼요. 이거는 지금 형태는 이렇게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러고 밀어버리면 흑이 망합니다. 예, 찌르면 죽고 여기 나가도 여기 이, 있는 순간 대책이 없어요. 바둑이. 이거는 안 돼요. 흑이. 지금은 버리는 게 정수고, 자, 백도 여기 선수 교환해놓고, 자, 여기서 날일자를 뒀는데 이게 줄이 맛보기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를 두는 게 조금 더 좋았다는 거예요. 여기 두고 이거 하나 당해주더라도. 근데 양딩신의 판단은 여기고요. 그러니까 흑이 이걸 잡았습니다. 이것까지 잡을 필요까지 있었나 생각이 드는데 이건 사실 안 둬도 되거든요. 그냥 이렇게만 교환해놓고 손을 빼고 걸칠 수도 있는데 그냥 잡았어요. 그래서 신진서 선수는 아마 여기를 이제 백이 두면 그때 이렇게 두겠다라는 얘기였는데 양딩신 선수가 이거를 여기를 둡니다. 예, 여기를 둬서 이걸 붙이니까 이 순간 어, 뭐지? 이렇게 사는 건 너무 괴롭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살 수는 있지만, 자, 그런데 양딩신 준비된 수가 있었어요. 붙이는 수. 이 수가 준비된 수인데 막으면은 치받고 단수치고 이어서 이 두 점을 잡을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백이 흑이 괴롭죠. 그래서 지금 사실 이렇게 두나 생각을 했는데 이러면 여길 나가고, 이것도 외길진행입니다. 하나 나가놓고 여길 잡아야죠. 그럼 백이 하나 젖히고 뭐 한 칸을 띈다거나 해서 연결되는 거예요. 이것도 서로 할만한데 신진서 선수는 이게 백이 연결이 되는 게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좀 더 강력한 수를 둡니다. 이걸 늘어놓고 한 점을 그냥 잡아요. 백이 젖힐 때 이걸 계속 끊어가는 판단을 합니다. 아, 좀 더 적극적이죠. 확실히 신진서 선수의 판단은. 밀면 일로 한 칸 띄어서 어차피 연결 잘 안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예요. 자, 여기 밀었죠. 여기서도 느는 게 아니라 늘면은 날일자 둬서 쉽게 백도 연결이 되죠. 한 번 더 밀어놓고 둬도 되고. 자, 그러니까 여기 그냥 틀어 막아버립니다. 아주 강력한 수예요. 여기 젖히더라도 뭐 단수 치거나 이렇게 젖히고 나가면 양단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잡히면 곤란하다 이거죠. 양단수 안 됩니다, 백이. 그렇다고 뭐 두 점을 이렇게 해서 잡는 거는, 예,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쪽이, 이쪽 뭐 끊어지면 여기 뭐 그냥 틀어 막아도 되고, 이쪽이 끊어지면 여기 다 죽잖아요, 백이. 자, 그래서 흑 백도 그냥 끊어갔어요. 자, 여기가 이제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인데, 지금은 그냥 흑이 단수를 쳐서 버리는 거는 이 다음에 백을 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를 지켜야 되는데 이쪽이 이 탈출이 되기 때문에 안 잡히잖아요. 자, 그래서 흑도 이 젖힌 수가 좋은 수고요. 막아주면 가만히 이어서 여기와 여기가 맞보기라 이건 백이 곤란합니다. 자, 그래서 백도 한 칸을 띄어서 두는 게 정수고요. 그리고 단수를 치고 있는 게 완전 강수였어요. 늘, 밀 때 늘었습니다. 자, 이 장면까지 거의 어떻게 보면은 외길 진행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백이 이쪽을 지키면은 막아서 이 세 점이 죽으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실전에는 이제 여기를 두고 양딩신 선수는 이 판단을 하는데, 자, 이 순간 그래프가 엄청나게 흑 쪽으로 넘어갑니다. 양딩신 선수의 치명적인 착각, 판단 착오가 있었어요. 이 장면에서. 그러니까 지금은 어디가 정수였냐면 여기를 끊어서 뒀어야 되고요. 그러면 여기를 끊어야죠. 나가고 여기를 나가야 됩니다. 단수를 치는 수가 있어요. 백이 이것까지는 못 살립니다. 단수 치고 나가서 세 점과 축이 맞보기라 안 되는데, 여기서 이 두 점을 단수를 치는 수가 있어요. 흑은 못 나갑니다. 나가는 건 나가서 이제는 여기가 축이 안 돼요. 이거 끊어둔 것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서로 간에 두 점을 잡고 백도 따내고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부분적으로는 백이 약간 손해예요. 같은 두 점이지만 이 밑에 두 점이 좀 더 집으로 크니까. 그래서 양딩신 선수가 이 선택을 안 한 건데, 문제는 실전에 치명적인 좀 착각이 있었어요. 실전에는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이 모양이 문제가 곱게 살지를 못합니다. 예, 지금 여기 지켰잖아요. 이걸 미니까 이걸 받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실전에 받고 이제 여기를 미는 순간 이거를 못 받습니다. 여기 분명히 착각이 있었어요. 이걸 받는 순간 이게 꼬부려서 이게 사활이 걸려요. 이 백이 못 살아 있습니다. 결국은 실전에도 나오지만 여기서 못 받고 이렇게 되는 모양이 되는 거예요. 이십 집짜리가 끊어지는 맛이 생기면서 이 부분에서 양딩신의 치명적인 착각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흑 쪽으로 완전히 그래프가 넘어갑니다. 예, 팽팽했던 바둑이. 자, 이제 두, 저쪽 잡는 맛을 남겨놓고 손을 빼죠. 하, 날카롭습니다. 붙이고 끊는 수. 이쪽을 받아주면 단수 치고 여길 쭉 늘어서 하, 여기 그냥 관통해버리겠다는 얘기죠. 괴롭습니다. 그러니까 한 점을 뒀는데 단수 치고 따내고 쉽게 쉽게 마무리합니다. 신진서 선수. 여기 들어와서 패를 냈지만 팻감이 없어요. 여기서 원래는 백이 팻감이 많으면 이걸 끊어서 패를 해야 되는데 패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런데 팻감을 쓴다고 해도 흑은 여기 잡으러 가는 팻감이 너무 많잖아요. 다 팻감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팻감도 많으니까 더 괴로운 거야. 그래서 결국은 패를 못하고 이것도 이렇게 붙여서 넘어갔는데 이것도 자체로 백이 괴로운 거죠. 예, 팻감이 많다는 걸 십 분 활용합니다. 신진서 선수가. 여전히 팻감이 없기 때문에 패를 못해요. 결국 여기까지 교환해놓고 손을 뺐지만 이것까지 해서 흑이 굉장히 깔끔하게 굴복시켜놓고, 예, 이 자리 너무 기분 좋죠? 받지를 못합니다. 예, 결국 이렇게 받아줬는데 이십 집짜리 남겨놓고 그냥 차분하게 마무리해 갑니다. 예, 이렇게 돼서는 사실 이때 이미 그래프가 흑의 승률이 구십구 퍼센트를 가리켰어요. 예, 이 순간 바둑은 거의 끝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후에 수순을 보더라도 양딩신 선수도 이후에 뭐 아주 치열하게 두는 것은 없었어요. 그냥 여기서 힘들다라고 보고 실전에 그냥 진행을 했는데 결국 마지막에 마무리를 보시면 바로 이 장면에서, 어, 양딩신 선수가 돌을 던졌습니다. 지금은 끝까지 뒀으면 반면으로 한 열세 집 정도, 여섯 집 반 정도 차이가 나는 그런 바둑이었어요. 에, 지금은 초반에, 이 바둑은 한마디로 초반에 이곳에서, 이곳에서 그 양딩신 선수의 치명적인 판단 미스. 그러니까 일루 친수가 이 바둑의 패착이에요. 예, 여기를 끊어서 이 중앙을 잡고 같이 빵 때림을 하는 선택을 했어야 됩니다. 예, 여기나 이 선택. 이랬으면 바둑은 아직 오 대 오였는데, 예, 이 귀사화를 착각한 것이 결국은 치명적인, 예, 그 양딩신 선수에겐 치명적인 착각이 됐죠.
자, 이렇게 돼서는 이제 신진서 선수는 일단 스위스리그 첫 판을 이기게 됐고요. 양딩신은 일 패가 됐죠. 그러면 양딩신은 탈락이냐? 그건 아닙니다. 각 조에서 네 명까지 본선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예, 양딩신 선수도 아마 뭐 이변이 없는 한 사 위 안에 들어서 본, 결국 결선 팔 강까지 올라갈 거고요. 자, 이 아시안게임은 하루에 두 경기를 치르는 일정입니다. 오전 한국 시간으로 열 시 반, 그리고 두 번째 판은 오후 네 시에 속개가 됩니다. 아마 신진서 선수는 일본, 대만 선수와 만날 가능성이 많은데요. 예, 네 시에 또 두 번째 경기 진행이 되니까 신진서 선수의 경기도 많은 응원해 주시고, 자, 남자 개인전은 한국에서는 신진서와 박정환만 출전합니다. 중국에서는 커제와 양딩신만 출전하고요. 자, 오늘 개막전 신진서와 양딩신의 하이라이트 함께 하셨습니다.